어, 나도. 아, 우리 그때 같이 맞췄구나. 나도 분홍색으로 되어 있었는데.
아, 그때 이렇게 네 명이서 처음 일 등 했었구나.
아, 다들 고생하셨고 개대.
오늘도 일 등 빠르게 하고 해산하죠.
진짜 일 등 하면 바로 해산이에요.
나 근데 실력이 좀 는 것 같아. 최근에 폴가이즈 하는데.
하?
<laughs> 뭔 소리야? 뿡이님 끝나고 배그도 하실 거죠?
에?
배그 하기로 했잖아.
그랬나요? 아!
아, 야, 야.
응?
사랑해.
아, 이거는 이거 통과할 수 있는 사람 여기 있나?
아,
일단 나.
나, 나, 나.
저요.
그러면은 춘향님은 그냥 뭐 버스 타야지. 춘향님 이거 통과한 적 한 번도 없잖아요.
뭔 소리야?
근데 민규도 없잖아.
아니 근데 진짜 있어? 없잖아.
그런가?
아, 난 이거 통과한 적 있어.
<laughs> 나 한 번 있잖아.
딱 한 번 통과한 거 아니야? 딱 한 번?
아, 이번에 보여줄게요 그럼.
저희 안전하게 해보아요.
아! 아니 준영!
와!
난데 저거, 난데 그거?
춘향 아니야, 저거 성윤이야. <laughs>
성윤이야?
어.
네.
왜 토, 토끼 모양이야 성윤이?
고양인데요?
아, 뭐 가만히 있다 욕먹었네! 민규야, 너 왜 벌써 죽어 있어?
저는, 저는 아까, 아까 죽었어요 저는.
<laughs>
저 하는 거나 보세요. 자, 들어갔습니다.
성윤이 들어왔다. 이러면 우리 되겠다.
어?
<laughs> 들어주시면 안 돼요? <laughs>
<laughs> 언제 언제 들어가실 거예요?
쓸데없는, 쓸데없는 방해하고 있네.
<laughs> 넌 못 지나간다.
<laughs>
아 근데 이러면 삼 등 팀 없으면 우리가 유리한 거 아니야, 그치?
어, 어!
차오른다, 차오른다.
지금이야, 뛰자, 형. <laughs>
불쌍해.
쟤 진짜, 진짜 열받겠다.
근데 일 등 팀이 어떻게 해?
잠깐만, 일 등 팀 어떡하지?
어?
엥?
어?
에? <laughs>
뭐야?
아 뭐야?
공동 삼 등이라 다 통과됐나봐.
아,
남 좋은 꼴만 해줬네.
아, 또 이거야?
아, 나 이거 잘해.
아, 나 이거는 한 번도 통과해본 적이 없는데.
걱정 마, 민규.
오케이.
캐리해줄게. 잠깐만!
<laughs>
진짜.
아!
아, 뭐 우리 팀 뭐해? 나밖에 없어?
형 마지막 거기가 제일 위험해. 나 거기서 죽었어.
저 조심해, 민규.
여기, 여기 누, 여기 누가 죽어?
제가 죽었는데?
끝에서
쟤, 쟤, 쟤.
<laughs>
큐 이거 맞아?
안 돼, 안 돼, 안 돼!
큐 이거 맞아?
죽었다!
어?
아, 통과 못.
통과할 수도 있는 거잖아.
공동 이 등이면은
공동 이 등으로 가버리면은 아직 몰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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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제발 제발 제발.
쟤 죽었다.
아!
아, 저기 살아?
아!
아,
오,
아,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어, 얘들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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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제발 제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nice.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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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탈락 없어.
공굴리기만 안 나오면 좋겠는데. 아, 바로 마지막이네.
어?
그냥 우리 일 층 다 내려갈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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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준석이 빼고?
준성님 믿습니다. 하강! 어? 아니 큐형 일로 오면 어떡해?
나도 오고 싶어서 온 게 아니야. 아, 성윤아!
얘들아, 나 떨어졌어, 쭉.
아, 이거 성윤이가 나 담가버렸네.
이제 바닥에 없는데 어떡해?
괜찮아! 성윤이 있어! 어! 이겼다!
내가 이겼어!
야!
아!
내가 이겼어!
나이스 김성윤!
내가 해냈다고!
야! 야, 우리 이거 또 첫판 일 등 아니야? 저번처럼?
또 첫판 일 등, 또 첫판 일 등이네.
예!
아니, 이 멤버만 모이면 첫판 일 등 하네.
그니까 씨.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했어.
어.
춘향님 이 부, 이 부 하세요.
춘향씨.
아이, 한 판은 아니지.
맨날 첫 판에 일 등 해가지고 또 하기 애매하다니까.
<laughs> 사랑해. 됐다.
제발 제발 제발.
아.
아니.
와, 어!
어.
어...
아, 이거
춘향님, 진짜 저희 아니었으면 와, 와, 뭐,
와, 진짜 미치겠다, 진짜.
<laughs>
아, 진짜 미치겠다.
와.
뭐 하는 거야.
지금 예?
하는구나. 어!
와.
와, 존나 너무됐어.
와.
<laughs>
아니 없어도 일 등이네.
춘향님 나가주세요. 저희 세 명이서 할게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우리 진짜 세 명 팀이랑 붙는다.
야, 내가 더 맞았어, 전판.
이춘향 나와도 되겠는데?
저희 정정당당하게 삼 대 삼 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또 바닥 떨어지는 거 나올 것 같은데? 아, 또 이거 나왔네.
이춘향 한 명 자꾸 떨어져 그냥.
그래, 그래,
어, 차라리 그게 낫겠다.
<laughs>
팀하면 게임 끝나는데?
아니다, 우리 이춘향 일 등 시켜주자요. 한 명씩 자꾸 떨어뜨리자 우리.
그래.
아, 그럴까? 오케이, 오케이.
어.
우리가 한 명씩 하면 되겠네.
진짜 그렇게 할게.
나 진짜 그럴싸하다 나도.
아,
나도 나도.
나 상어, 나 상어, 나 상어.
아니, 아니, 난 너무 부담.
럭, 럭
나
에, 에.
온.
누구, 나 누구, 나, 나는, 난 그럼 저 비둘기.
나 빵댕이.
아, 진짜 성윤아.
야, 상어.
아, 춘향님은 내려오면 어떡해요.
<laughs> 아, 나한테 그런 중대한 임무 주지 말라고.
내 한 명 떨궜어, 내가 한 명 떨궜어. 내 보라색 먼저 내려가셈. 뿡아 쟤 잡아. 떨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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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었다.
쟤 있어. 어.
떨어졌어.
어.
저 떨어졌다고요?
어, 난 떨어졌어.
오케이, 나 그러면
성윤아 버텨야 돼, 버텨야 돼. 나 여기, 나, 나.
야, 뿡아 거기 다, 다 줘, 거기 다 줘, 거기 다 줘, 그쪽에.
오케이. 민규 형
다 줘, 하나씩 먹어, 하나씩.
에, 뒤에, 뒤에 잘라, 뒤에 잘라, 뒤에 잘라.
야, 농계, 농계! 나이스!
컷! 민규 형 일 등해!
오케이.
민규 형 일 등해!
나이스!
민규 형 일 등해!
오케이.
내가 줄게.
지렸다.
야, 우리 이 연속 일 등인데?
뭐야, 뭐야?
아, 좋았다, 좋았다.
아니, 근데 성윤이가 진짜 잘한다.
아이 무슨 소리야. 위에 준석이 형이 한 명 떼고줘갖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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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준, 아니야, 성윤아, 너가 너무 잘한다, 진짜.
아니야, 준석이 형이 먼저 죽어갖고 상대 위치 봐준 게 너무 컸어.
아니, 아니, 아니야. 너 준석이는 모르겠고, 성윤아, 너 너무 잘한다, 진짜.
내가 한 명 데리고 내려갔어요, 방금.
존나 찢어.
준석이 형
제발. 뿡아 고맙다. 역시 뿡이밖에 없어. 근데 민규도 잘했어.
우리 한 명 빼고는 다 잘했나?
삼 대 삼이었지, 삼 대 삼.
다 잘한 듯, 다 잘한 듯.
이거 떨어지면 알죠?
응.
가보세요, 폴가이즈.
드디어 합법적으로 춘향인가 폴가이즈를 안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다 그런다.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규 뭐 하는 거야? 규, 규 뭐 하는 거냐고. 규 안돼.
어머나.
아니, 뭐해?
<laughs> 민규 형이 나 죽였어 밀어서. 민규 형, 민규 형.
민규야! <laughs> 민규야, 뭐해?
원래 이런 게임이야, 이거.
그걸 왜 우리 편에 하고 있어?
거기도 좋아했단 말이야.
<laughs>
<laughs> <laughs> 정말. 너, 너 떨어져.
야, 민규 형.
<laughs>
이야,
아.
징크스.
산.
이거 우리 팀 징크스가 춘향님이면 큰일 난다. 근데 우리 규크스인데?
어, 내가 잡아야 된다.
어, 나 도망칠게. 근데 벌써 잡힐 예정. 나 잡혔음.
잡혔다고요? 제가 쫓고 있는 사람을, 제가 쫓고 있는
아, 뭐해 니네.
잘 좀 해봐!
사람을 춘향님이 쫓을 필요가 없.
한 명만 잡아주면 안 돼?
<laughs>
아, 좀 잡아봐.
이, 아니 이 대 일인데 못 잡는 게 말이 된다 생각해 얘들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아, 쟤 너무 아깝다. 아, 이거 너무 도망 잘 가네. 아, 쟤 너무 아깝다.
아, 하필 씨발 이춘향 램램이어가지고 안 끝나는 거 봐 이거.
아니, 나는, 나는 하나, 나는 하나 잡았어.
씨. 뭐 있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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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잡았어.
어 오케이 오케이.
나 지금 세 명 드리블 중. 빨리 잡아!
아, 근데 내가 두 명 잡았는데 춘향님이 한 명을 잡아줘야 되는 거 아니냐?
아, 내가 뭘?
아, 나 잡혔어.
하나 어딨어?
잠깐, 나 쫓는 중, 쫓는 중.
요요요요요요 우리가 쫓아가는 애.
아!
잡아, 잡아, 춘향님 잡아. 잡아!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오, 와.
오!
내가 잡았어, 붕어!
내가! 내가! 내가 살았어!
오, 잘했어!
내가 살았어! 아, 형들이 잘해준 탓이지.
붕아, 너가 잘했어.
그래 그래.
아니야 아니야, 형들이 잘했어. 한 명은 조금 사과를 받고 싶네.
<laughs>
우리 지금 네 판 하는데 세 번 우승한 거?
응응.
좀 너무 쉬운데?
좀 열받네. 이춘향 잘한다고 생각할 거 아니야 지금.
<laughs>
아.
그니까 내가 있어서 이겼다 이럴 거 아니야.
뭔 소리야!
끝나, 끝나, 끝나고 나서 아, 폴가이즈 좀 잘하나? 이지랄 거 생각하니까 좀 열받네.
나중에 딴 데 가서 막 나 폴가이즈 막 한 번에 삼, 삼승하 그랬어 막 이러고 뒤에서 개작게 이제 막 원래 쫀득이랑 뿡이랑 민규랑 이, 이거 한번 해주고 이거 한번 해주고.
뭔 소리야, 다들 그런 말을 할 것 같긴 하지. <laughs> 세 명이 잘했지.
우리 다 들어왔는데?
와, 우리 일 등!
뭐야, 한, 한 명 누구야?
누구겠어?
아이고
아, 이춘향 뭐예요? 공중부양하고 있어요 거기서. 이씨.
아이고
기다려봐. 천천히 가볼게.
아니 와
와! 폴소가 여기, 여기도 있네. 씨.
아, 아니 어 아, 아니 춘향이 뭐, 왜, 왜 그래요?
와,
점프하고 그냥 천천히 해요.
메모장 깜지 될 뻔했네 그냥.
<laughs> 어!
아, 진짜.
이춘향 방송 욕 허용방이었었으면 그냥 벌써
그니까 돌덩이 분들이 착하시네. 준석이 형 방이나 내 방이었으면은 그냥
물음표 존나 올라왔을 텐데 진짜.
근데 오늘은 나 좀 잘하는 편이라 사람들이 나 좋아해주는 듯.
사과해.
<laughs>
<laughs>
사과해.
어떡하지 진짜. 안 되겠다. 야 책임지고 죽인다 내가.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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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아 민규 형!
<laughs>
민규 형!
야, 야, 왜 우리 두 명 떨어졌어 근데? 이건 이거.
거기 같이 밀렸어. 둘이 잡고 있는 곳에.
사랑해. 그건 찐막하죠?
열받네. 일 등하고 끝내자.
아, 야 이거 조졌다 시소 이거 처음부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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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맹구 돌 주는 소리 아님?
어, 어,
<laughs>
정.
짱구야, 돌로 네 얼굴 찍고 싶어.
이게 뭐야?
언제 그런 무서운 소리를 했어.
짱구야, 내가 우리 팀 중에 제일 빨라.
다른 창 다른 창구 봤나 본데?
어?
아 코뿔소 나왔어. 코뿔소 이거 이거 새로운 거야.
코뿔소다. 뭐야, 어떻게 하면 돼?
이거 이거 그냥 코뿔소 돌진하면 그냥 피하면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쟤네
코뿔소 귀여워. 민경 같아.
귀여워 얘.
나 죽음.
아! 아 진짜 죽었네 쟤. 뭐 있어요?
이것도 서로 붙잡고 있으면은 괜찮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어. 민경 실험하자.
우리 아!
어!
어.
귀여워!
<laughs> 존나.
아!
괜찮아. 춘향 있잖아. 춘향 있잖아.
했는데?
뭐야?
어?
아 춘향이.
<laughs>
나, 나 때문에 나.
아니야. 내가 규영이랑 장난치다 죽었어.